과연 나사정은 그 사이에 <laughs> 얼마나 모았을까요? 지난 삼 개월간은 돈을 십 원도 못 모았어요. 안녕하세요, 월포TV 나사정입니다. 어, 오늘 오랜만에 그 우리 첫 영상인가 그게? 칠 년 드립을 쳤던 <laughs> 그 카페에 지금 다시 왔는데, 저희가 지금 영상을 찍어 놓은 게 좀 있기는 한데 그 뭐냐 좀 시간도 좀 많이 지났고, 그래서 <clears throat> 혹시나 여러분들이 저희 근황을 좀 궁금해 하실까봐 그 근황에 대해서 좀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. 뭐 지난번에 말씀드렸듯이 이제 저, 저는 뭐 차를 이제 이 년 뒤에 출고를 할 거죠. 지금 오늘이 유월 이십팔일이고요. 네, 이천이십일 년 칠월 십팔일. 뭐 정확한 날짜가 그날이 되기는 힘들겠죠. 그거는 제가 결정할 수 있는 게 아니니까. 근데 그때쯤 나올 수 있도록 일월에 계약을 할 거고. 그래서 제가 지금 뭐 요즘 뭐 어떻게 지내고 있냐 뭐 그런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. 혹시 뭐 느끼실지 모르겠는데 제가 이게 좀 살이 많이 빠졌죠? 아닌가요? <laughs> 제가 그 계약 날짜 말씀드리는 그 영상이랑 지금이랑 좀 비교해 보시면은 좀 살이 많이 빠졌어요. 제가 요즘 운동을 하고 있거든요. 제가 삼월, 어, 삼월쯤부터 이제 좀 본격적으로 운동을 좀 시작해가지고, 왜 갑자기 운동을 하냐, 그 옆에 주변 사람들이 자꾸 물어보더라고요. 너 유튜브 한다고 어? 영상에서 좀 잘 나오려고 살 빼는 거냐. 뭐 그것도 뭐 영 없진 않지만 그런 건 아니고, 제가 올해부터 좀 삶을 좀 이제 의미 있게 좀 살아보려고 버킷리스트, 버-, 나름의 그 버킷리스트 살면서 하고 싶은 것들을 좀 하나씩 해보려고 해서 이번에 바디 프로필에 <laughs> 도전을 하려고 지금 유월, 오늘이 유월 이십팔일이고요. 제가 촬영은 예약을 잡았어요. 트레이너분이 예약을 해야 살이 빠진다 그래서 처음에는 그 뭐냐 살을 좀 빼고 운동을 좀 하다가 각이 나오면은 이제 좀 하려고 했는데 약간 동기부여를 위해서 예약을 먼저 했어요. 근데 지금 아직 좀 제가 생각했을 때 아, 이 정도로 지금 찍을 수 있나? <laughs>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.
아, 복근 까나요?
아, 복근 못 가죠. 이게 지금 약간 상복부는 좀 나왔어요. 조명 잘 받으면 보이거든, 진짜로. 보이는데 이게 아, 아직 하복부가 살에 많이 아직 덮여 있어요. 그래서 지금 이 주 남았거든요. 제가 지금 칠월 십이일에 촬영 예약을 했는데, 원래 애초에는 목표가 체지방률 십 퍼센트를 목표로 했는데 십이 퍼센트까지는 가보자. 이 주 남았는데 <laughs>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. 여러분 응원 부탁드리고, 아무튼 그렇게 지금 한 가지 한 가지씩 좀 해보려고 해요. 그 포르쉐를 사는 것도 뭐 그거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죠. 제가 살면서 포르쉐 오너는 한번 돼봐야 되니까. 그리고 이왕이면은 사십, 오십 대 때보다 뭐 좀 더 젊을 때 타볼 수 있는 게 더 좋은 것 같, 좋을 것 같아요. 경험을 해보는 게. 피디님도 말씀하셨잖아요. 타보니까 어때요? 이 경험은 해봐야 아는 거잖아요, 진짜로. 그래서 좀 어릴 때 해보고 싶어요. 저도 잠깐 타보니까 다르더라고요. 제가, 저는 이때까지 포르쉐는 눈으로만 보고 상상만 해왔잖아요. 근데 저도 어쨌거나 그 자리에 앉아가지고 운전을 해보니까 이거는 어, 진짜 해봐야 알 수 있는 것 같아요. 그 해외여행 이런 거에 대한 비유를 해주셨었는데, 그 해외여행도 한번 가보기 전까지는 막연한 거거든요. 사실 그 비용, 비행기를 타고 갔다 오고 또 해외에서 언어도 통하지 않는 곳에 내가 가가지고 할 수 있을까 하는 막연한 두려움이 있을 수도 있는 거고, 근데 막상 가보면 진짜 이건 경험을 해봐야만 느낄 수 있는 무언가가 있다는 얘기죠. 그 이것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어떻게 보면 저는 한 살이라도 젊을 때, 이왕이면 결혼을 하기 전에 <laughs> 결혼하면 좀 힘들어질 것 같아서.
월포티비.
그래서 저는 그 요즘 뭐 운동하면서 지내고 있어요. 지금 회사 갔다가 퇴근하면은 집에서 잠깐 쉬다가 피티를 받고 있는데, 운동 갔다가 그러면 제가 운동을 보통 두 시간 정도 하거든요. 갔다가 집에 오면은 또 이제 닭가슴살 먹어야 되니까 <laughs> 또 먹고 좀 소화시키고, 그럼 또 잘 시간이에요. 요즘은 뭐 딴 거는 별로 못 하고 있고, 그래서 지금 제가 월포 카페 편집도 못 하고 있어요. <laughs> 핑계인데. 예.
돈을 더 쓰는 거 아니야? 돈을 모아야 되는데 지금?
아, 그 돈 얘기도 안 할 수가 없죠, 저희가.
저희가 지금 이거 촬영을 시작한 게 지금 그러면은 사, 오, 육, 세 달 정도가 지났는데 과연 나사정은 그 사이에 <laughs> 얼마나 모았을까요? 계획대로라면은 한 사백에서 오백만 원 정도는 모아야 되는데, 네. <laughs> 불행히도 <laughs> 피티를 지금, 피티도 삼월 말에 시작을 했어요. 삼월 말에 시작을 해가지고 지금 꽤 긴 기간 동안 받고 있는데 살이 만족할 만큼 빠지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날짜를 미룰 수가 없는 게 더 할 자신이 좀 없어요. 이제 좀 쉬고 싶은 생각이 들어서.
포르쉐는 그 날짜 됐는데 돈이 없으면 못 산다고.
아, 그렇죠. 못 사죠. 근데 어, 제가 일 년에 이천만 원 정도 모을 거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. 많이 모으면 그 정도였다. 그래서 그거를 목표로 하겠다. 그래서 이 년 뒤에 팔천을 만들어서 어, 지금 있는 돈 사천하고 합쳐서 팔천을 만들어서 그걸로 이제 포르쉐를 사고 나머지는 처리를 하겠다 말씀을 드렸는데, 여러분 아직도 이 년이 남았습니다. <laughs> 제가 뭐야, 이 년 남은 거 맞잖아.
아니, 일월에 주문해야지.
그치? 일월에 오더를 넣고 출고를 칠월에 하니까. 근데 돈은 칠월에 처리를 하는 거니까 그전에는 계약금만 있으면 되는 거거든. 그러면 우리가 칠월에 출고를 하면은 아직도 이 년이 남아있어요. 아직 저에게는 사천만 원을 모을 수 있는 시간이 남아있습니다.
기적의 논리.
그래서 결론만 말씀드리면 지난 삼 개월간은 돈을 십 원도 못 모았어요. <laughs> 그 피티도 피티고 받아보신 분들은 아시잖아요. 그 금액이 꽤 하거든요. 좀, 예, 무리한 지출을 했습니다. 그거랑 사월에, 사월 맞나? 아, 오월 달에 제가 또 휴가를 다녀왔어요. 좀 남들보다 빨리. 저도 사람 북적이는 걸 안 좋아해가지고 조용할 때 휴가를 다녀오느라 오월에 휴가를 다녀왔는데, 뭐 멀리는 안 갔고 그 이웃나라 잠시 다녀왔는데 그것도 생각보다 좀 지출이 좀 세가지고, 네, 결론은 십 원도 못 모았습니다. 네. 그래서 지금 이제 좀 생각을 <laughs> 달리 해야 될 게, 앞으로는 이제 월, 제가 월 나가는 고정 지출이 있을 거잖아요. 거기서 이제 용돈을 목표 금액을 정하고 나머지 차액을 다 때려 박아 놔야 될 것 같아요. 그거를 이제 금액을 정해놓고 이 금액을 받고 그 안에서 생활을 할지, 물론 돈을 모으려면 그렇게 하는 게 맞겠죠. 근데 뭐 좀 당장 힘들 수도 있으니까 갑자기 줄이면.
일단 쓰는 금액을 목표를 정하고 나머지 금액은 따로, 예, 보관을 하는 방식으로 이제는 진짜 착실히 좀 모아 나가려고 합니다. 뭐, 저, 뭐 또 저에 대해 궁금하실 만한 게 있을까요? 지인들, 지인분들이 제가 이거 유튜브를 시작하고 자꾸 물어보는 게 <laughs> 유튜브 하면은 그 뭐 수익이 얼마나 되냐, 수입이 있냐고 물어보시는데 저희 수입 없습니다. 십 원도 없어요. 제가 알고 있는 게 맞는지 모르겠는데 유튜브는 어쨌거나 그 광고거든요. 수익이 나오는 거는. 근데 저희 광고 없잖아요. <laughs> 아직 광고를 안, 안 했거든요. 네.
천 명 이상, 천 명 이상.
천 명 이상 돼야 광고할 수 있어?
음.
여러분들의 힘이 필요합니다. <laughs> 저희 지금 오늘 기준으로 구독자가 지금 백구십여 분이 계신데, 예, 뭐 우-, 우선, 예, 이 저희의 그 비루한 채널을 구독해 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리고요. 혹시라도 아직 구독하시지 않으신 분들, 네, 구독하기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래야 저희 광고 실을 수 있습니다. <laughs> 그죠? 아, 이게 저희가 시작할 때 했던 얘기가 있어요. 어쨌거나 저희는 월급 모아서 포르쉐를 <laughs> 사는 거기 때문에 월급 외의 돈은 사용을 하지 않는다. 혹시나 이제 유튜브, 어, 어.
그, 그 수익은 우리 오픈 카톡방 만들었으니까 거기서 이제 커피 마시러 오시는 분들.
아, 아, 맞아. 그 저희가 음, 오픈 카톡방을 만들었어요. 지금 카톡방 참여자가 이제 저하고 <laughs> 권피디하고 둘이 다인데 <laughs> 이게 왜 만들었냐면은 기존에 저희 영상 올린 것 중에 이제 댓글에 보니까 어떤 분들이 뭐 커피 정모 커-, 어, 커봉이나 아니면 뭐 이렇게 <clears throat> 구독자분들 중에 뭐 오너분이 계시면은 그분들을 만나서 인터뷰를 한다거나 또 혹은 또 저를 만나고 싶어 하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뭐 카톡 아이디를 알려달라 뭐 이런 분이 계셨는데, 그래서 사실 그분 때문에 카톡방을 팠어요. 근데 <laughs> 안 들어오시더라고. <laughs> 뭐 어쨌거나 그런 거를 행사, 행사? 어, 네, 진행을 하려면 어쨌거나 우리 소통하는 채널이 필요하니까요. 제가 뭐 라이브를 하지는 않으니까. 그래서 일단 카톡방을 만들었어요. 요거 이제 이 영상 올리면은 하단에 제가 링크는 남겨 놓을 거고, 관심 있으신 분들은 들어오셔서 저랑, 예, 권피디랑 뭐 즉각적인 소통을 할 수 있겠죠. 여러분들과 소통할 수 있는 채널을 만들었다, 요 정도 의의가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, 앞으로의 뭐 혹시나 있을 오프라인 행사라든지 그런 것들은 바로바로 거기서 공지를 할 수 있을 것 같으니까 네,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
그, 그래서, 아, 네. 만약에 혹시나 유튜브를 통해서 저희가 수익이 생긴다면 그런 거 행사 비용에 사용하고, 또 우리 무상으로 고생하시는 권피디님을 위해 장비 업그레이드도 할 수 있으면 하고, 뭐 그런 쪽으로 진행을 하도록 하고.
우리 우리 차 업그레이드 할 게 없어 이제.
아, 그쵸, 그쵸. 아이, 우리 피디님은 장비병자라서 <laughs> 장비는 하이엔드만 쓰십니다. 네. 모델이 안 좋아서 그렇지 영상 퀄리티는 굉장히 좋거든요. 마이크도 그렇고. 아무튼 그래서 예, 구독자분들에게 이게 환원할 수 있는 채널, 예, 그런 월포티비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 포르쉐는 월급을 모아서 사겠습니다.
월포티비.
아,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 누가. 너고 막 어? 유튜브 해가지고 수익 많이 생기면 회사 때려치는 거 아니냐. 저 회사 때려치면 유튜브 못해요. 월급을 모아야 되는데, 월급모아 포르쉐인데 월급이 안 나오면은 채널 문 닫아야죠. 그죠? 저는 뭐 그렇게 생각합니다. 그래서 회사는 열심히 다닐 거고요. 월급 열심히 모아서 빨리 카이맨 지티에스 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그리고 또 최근에 수원 전시장이 오픈을 했어요. 거기 한번 가봐야겠죠? 어쨌거나 저희 채널을 보시는 분들이 포르쉐에 관심이 있고 구매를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기 때문에, 그 우리나라에도 이제 포르쉐 딜러사가 여러 군데가 있어요. 제가 아는 데만 해도 원래 세 군데가 있었다가 지금 이제 최근에 추가된 도이치까지 해가지고 네 군데가 된 걸로 알고 있는데, 뭐 정확하진 않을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요거 이제 딜러사들별로 뭐 프로모션 정책이라든지 이런 것도 다 다를 거란 말이에요. 그래서 제가 한번 가서 그런 것도 한번 알아보고 여러분들한테 뭐 도움이 될 만한 정보가 있으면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. 또 한 가지가 있어. 포르쉐 스튜디오 청담. 네, 이게 전 세계에서 여덟 번째로, 여덟 번째로 만들어진 포르쉐 스튜디오라고 하는데, 뭐 하는 데인지는 <laughs> 저도 아직 잘 모르겠고, 거기도 조만간 한번 가보려고 해요. 거기서 또 재밌는 것들이 있으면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할 수 있는 기회를 가져보겠습니다. 혹시나 뭐 저의 근황이나 진행 상황이나 뭐 그런 거에 대해서 궁금한 것들 있으시면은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이런 식으로 답변을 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. 월포 카페는 항상 열려 있고 월포 카페는 자주 올릴 거기 때문에 아마 빨리빨리 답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제가 좀 노력을 한다면. 일단 바디 프로필 촬영하고 그 뒤로는 이제 좀 시간이 여유가 있을 것 같으니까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앞으로 남은 이 년 돈 열심히 모아보고 빠르게 여러분들께 기쁜 소식을 전해야 할 수 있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월포티비 나사정이었고요. 월급모아 포르쉐.
다른 메뉴가 좀 있는 것 같아.